안녕하세요. AAA유학입니다. 오늘은 네바다 커뮤니티 칼리지 유학이 특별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바다 커뮤니티 칼리지는 천구백칠십일 년 네바다주에 설립된 이 년제 주립대학교입니다. 씨에스엔의 총 재학생 수는 삼만 오천 명이며 네바다주 최대 이 년제 대학으로 전 세계 오십 개국에서 온 국제학생들도 재학 중입니다. 씨에스엔은 세 개의 메인 캠퍼스와 열한 개의 learning cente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학생과 교수진의 비율은 약 이십삼 대 일로 소규모 강의 시스템을 유지 중이며 일 년 학비는 약 천백만 원으로 교육의 질에 비해 학비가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따라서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준학사 학위를 취득한 후 사 년제 대학으로 편입을 희망하는 분, 직종 변경을 원하시는 분, 전문 분야에 대해 더욱 깊은 지식을 얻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최고의 대학교입니다. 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호텔 경영 일 위 대학 유엔엘브이에서 씨에스엔 학생만을 위한 transfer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어 씨에스엔은 수년간 유엔엘브이 편입을 위한 최고의 디딤돌 역할을 제공해왔습니다. 정규과정 입학을 위해서는 반드시 육십일 점의 토플 성적이 필요합니다. 토플 성적 육십일 점 이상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 학교에 도착 후 오리엔테이션의 두 번째 날 English Placement Testing을 하게 됩니다. 이 결과에 따라 이에스엘 수업이 필요하지 않은 학생들은 정규과정의 수업을 수강하고 이에스엘 수업이 필요한 학생들은 자신에게 맞는 이에스엘 레벨의 과정을 수강하게 됩니다. 네바다 유학의 장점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에프원을 학생 비자를 가진 미국 유학생은 재학 중인 학교 밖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없지만 네바다주에서는 예외적으로 학교 밖에서 주당 스무 시간까지의 아르바이트를 허가해주어 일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씨에스엔에서 일 년간만 재학을 해도 미국에서 정식으로 일할 수 있는 일 년짜리 오피티가 나오기 때문에 세계 최고의 호텔들이 모여있는 라스베이거스에서 굵직한 인턴 경력도 쌓고 학비도 어느 정도 충당하실 수 있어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학생이라면 최고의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해가 지지 않는 도시 라스베이거스에서만 누릴 수 있는 독보적인 혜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대학교에서 제공하는 학생 아파트는 겨우 구백 달러 수준으로 룸메이트와 둘이서 생활하면 한국 돈으로 약 한 달에 오십만 원으로 저렴한 가격에 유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aaa유학은 유엔엘브이 호텔 경영학과 편입을 위해 많은 학생들이 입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유학원으로 학교 지원부터 합격 그리고 비자까지 모든 과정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안내해드립니다. aaa유학은 유엔엘브이 동문업체로 졸업생이 직접 유엔엘브이 수속 업무를 진행하는 가장 신뢰성 있고 전문성 있는 유학업체입니다. 유엔엘브이 편입학을 희망하시는 분은 미국 정규유학 십팔 년 경력 강남 aaa유학에서 정확한 일 대일 학생 맞춤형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